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경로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적구 두 개를 장쿠션의 두 번째 포인트 위치에 놓고 내공은 반대쪽 초구 자리 가운데에서 시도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저는 서른두 개의 경로를 찾아봤습니다. 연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다양한 경로를 추가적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시간에는 가까운 데 계시는 동호인 분이 함께 해주십니다. 대대 이십사 점 정도 치시는 닉네임 레드캐시라는 분이 함께 해주시는데요. 이분이 시범을 보이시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시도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전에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써먹을 수 있도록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어려운 길이라고 하더라도 실전에서 꼭 구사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경로를 찾아내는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로는 누구나 쉽게 찾아내실 수 있는 장단장으로 진행하는 쓰리 쿠션 경로입니다. 계산법을 아시는 분들은 계산법에 맞춰서 진행을 시키셔도 되고요. 너무 쉬운 각도이기 때문에 감각적으로도 쉽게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경로는 뒤돌리기와 옆돌리기에서 시도가 가능한 경로인데요. 키스를 유발하지 않기 위해서 얇은 두께를 결정하고 최대 회전력으로 자연스럽게 진행을 시켜서 득점을 했습니다. 옆돌리기에서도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경로입니다. 누구나 기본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경로인데요. 기본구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을 통해서 확실하게 두께와 당점에 대한 해법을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경로는 장단장으로 진행하는 경로이기는 하지만 직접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빠른 속도를 이용해서 당구대를 크게 한 바퀴 돌아서 득점을 하는 경로입니다. 각도를 길게 결정을 하고요. 빠르게 속도를 내신다면 세 번째 쿠션에서 급격하게 내공이 튀어 오르면서 각도가 만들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실전에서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 목적구가 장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직접 시도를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당구대를 크게 한 바퀴 진행을 한 이후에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경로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로는 옆돌리기에서도 구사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목적구가 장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직접 시도를 하기가 어려울 때 이런 경로를 선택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좌우 회전을 전혀 결정을 하지 않고 빠른 속도로 코너 부근에 진행을 시켜서 대회전으로 득점을 하는 경로입니다. 지난 시간 경로 찾기 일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배치를 왜 이렇게 쳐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같은 배치지만 다양한 경로를 찾아낼 수 있는 이 눈을 가지셔야 되는데요. 자, 실전에서는 어떻게 이런 경로를 이용할지 잘 연구해 보셔야 됩니다. 뒤돌리기로 아주 길게 진행시켜서 득점을 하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옆돌리기에서도 지금과 같은 경로를 이용해서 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도를 아주 짧게 결정을 한 이후에 장, 단, 장, 그리고 단 쿠션이 아니라 장 쿠션으로 진행을 시켜서 리버스 엔드 회전력으로 진행을 하는 경로입니다. 지금은 빠른 속도를 낼 줄 아셔야지만 구사가 가능한 경로인데요. 자, 실전에서 상당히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아무리 얇게 두께를 결정한다고 하더라도 이 목적구를 맞출 수 있는 각도를 형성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짧게 진행한 이후에 빠른 속도를 이용을 해서 리버스 엔드로 진행을 한 이런 경로를 여러분들은 찾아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옆돌리기에서도 지금과 같은 경로로 득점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다양한 경로를 찾아낼 수 있도록 많은 연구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옆으로 회전을 전혀 결정을 하지 않고 노잉글리시로만 코너에 진행을 시켜서 장, 단, 단으로 진행하는 경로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과 같은 경로는 속도에 따라서 매우 다양한 각도의 진행을 보입니다. 자, 실전에서 상당히 많이 이용을 하는 경로입니다. 빨간 공이 코너 부근에 놓여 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다른 경로들을 찾아낼 수 있는데요. 장 쿠션 중앙 부근에 떨어져 나와 있기 때문에 당구대를 크게 돌려서 시도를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성공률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장, 단, 단으로 진행하는 경로로 시도를 했습니다.
자, 옆돌리기에서도 시도가 가능합니다. 얇은 두께를 이용해서 내공이 많은 각도를 만들어내지 않고 두 번째 쿠션에서 단쿠션 쪽으로 뚝 떨어지게 진행을 시키는 그런 방법입니다. 회전을 결정하시면 이런 각도를 만들어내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같은 지점 그리고 같은 회전력이지만 속도에 따라서 조금 전 네 번째 찾았던 경로와는 다르게 단, 단, 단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전에서 지금과 같은 경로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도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직접 쓰리 쿠션으로 시도를 하려다가 조금 속도가 너무 과하게 결정이 돼서 지금처럼 장, 단, 단, 단으로 진행하는 이런 득점을 하실 때가 있으실 텐데요. 조금 더 두께와 당점에 대한 정확성을 가지고 계신다면 의도적으로도 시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옆돌리기 경로로 진행을 시켜서 득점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여섯 번째 찾은 경로는 역회전으로 진행을 하는 경로입니다. 누구나 많이 알고 있는 경로일 텐데요. 리버스로 진행을 하는 경로입니다. 첫 번째 쿠션에서 회전력이 다 소모되지 않도록 충분히 많은 회전을 결정을 하시고 시도를 하셔야지만 지금과 같은 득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공을 먼저 맞히고 실전에서 적용을 시키는 모습인데요.
일목적구에 의해서 이목적구가 가려졌습니다. 그랬을 때 내 공이 진행할 수 있는 방향을 먼저 찾아내시고요. 그 방향으로 내 공을 진행시켰을 때 어떻게 득점을 할 수 있는지 회전을 결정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지금과 같은 경로를 찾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리버스로 진행을 하는 경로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각도를 길게 만들어서 다시 한번 코너 쪽을 돌아 나오면서 득점을 할 수 있는 경로를 찾을 수 있는데요. 지금과 같은 경로를 고의적으로 이렇게 시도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경로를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경로입니다. 이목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떨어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맞지 않더라도 다시 한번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부러 빠른 속도로 시도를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도 찾아내시면 성공률이 훨씬 더 높아지실 겁니다. 자, 공 위치가 좋지 않아서 이번에는 왼손으로 시도를 하는 모습인데요. 무회전으로 가볍게 시도를 하시면 왼손이라고 하더라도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과 같은 경로는 앞돌리기 그리고 비껴돌리기에서 상당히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 경로입니다. 각도를 길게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왼쪽이나 오른쪽 회전을 결정하지 않으셔야지만 성공률을 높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지금과 같이 비껴치기 형태에서도 지금과 같은 경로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두께에 따라서 회전을 조절하시면 다양한 조합을 찾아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기왕이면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두께와 당점의 조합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